안녕하세요, 강찬혁입니다. 리플 코인이 어디까지 상승할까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건데요. 요즘 대세인 AI를 통해 한번 예측을 해봤습니다. 챗GPT와 중국의 딥시크를 학습시킨 후 리플에 대한 전망을 분석했는데 두 AI 모두 규제 환경, 기관 채택, 시장의 흐름을 꼽았고 리플이 두 자릿수 가격 상승이 가능하다고 예측을 했는데요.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요소로는 SEC와의 법적 분쟁을 꼽았고 거기다 ETF의 승인 가능성을 검토 중이라는 게 리플의 가격 호재로 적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ETF가 승인이 되면 기관 투자자들의 대규모 유입이 증가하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2025년 챗 GTP는 상반기에 5에서 7달러까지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하고 딥시크 같은 경우 여러 호재가 맞물릴 경우 최대 10달러 이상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과거 리플을 비판했던 사람들은 이제 리플이 폭등할 거라는 전망을 예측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초창기의 투자자이면서 사람들에게 단 한 개라도 사봐라 했던 다빈치 제레미는 과거 리플을 쓰레기 코인이라고 했었는데 최근 리플의 강세에 리플 가격이 20에서 24달러까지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리플의 가격일 때 추천했던 제레미였는데 비트코인에 이어 시바이누의 상승까지 예측에 성공했던 인물이었기에 이번 리플의 상승을 예측하는 주장은 우리가 리플을 꾸준히 가져가야 할 근거가 됩니다. 대신에 리플로 우리가 생각했던 부자가 되기 위해선 장기적으로 길게 보셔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번 연도에 대략 지금 가격에서 2배 정도 상승한다고 해도 내가 1,000만 원 투자했으면 겨우 내 재산이 2천만 원이 되는 건데요. 이 금액으로는 인생 역전을 하기에는 솔직히 많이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소액으로도 몇십, 몇백 배의 상승이 가능한 그런 코인들을 잡아야 하고 지금 코인 시장이 그런 코인들이 조금만 알아보면 주변에 많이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왜 그런지 그 이유와 어떤 코인을 사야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모두 말씀드릴 테니 집중해주세요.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의 시초를 아시나요? 2009년 출시 당시 비트코인은 사람들에게 관심조차 없었습니다. 그 누구도 이렇게 장난같이 만들어낸 이 코인의 가치가 폭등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도 못했을 테니까요. 아무런 가치가 없고 쓰레기라며 비난을 받았던 비트코인은 2010년 첫 거래가 이뤄졌고 그때까지만 해도 한 개의 비트코인의 가격은 단 2.7원에 불과했습니다. 그 당시 단돈 100원만 비트코인을 샀다면 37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할 수 있었고 그 100원의 가치는 이제는 30억이라는 값어치가 되었죠. 너무 어이없지 않나요?
100원이 30억이 되는 일이 일어나는 게 바로 이 코인 시장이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더 열광하는 이유가 있는 거죠. 서민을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는 유일한 사다리, 암호화폐. 내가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무조건 비트코인을 샀을 텐데 라는 생각은 코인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다 해봤을 겁니다. 여기서 조금 더 과거로 잠깐 돌아가 보겠습니다. 2017년 비트코인이 세상의 주목을 받던 때 아침마다 출근길에 라디오를 들으면 비트코인의 가격이 흘러나왔었죠. 오늘은 300만원, 내일은 500만원. 계속 올라가는 비트코인의 가격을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지금이라도 들어가 볼까? 아니, 너무 올랐는걸? 에이, 저거 저러다 조만간 떨어지겠지. 그러면서 가격이 2,500만원이 넘어갈 때까지 구경만 했을 겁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중에 비트코인을 초기에 구입했던 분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우리가 비트코인 초반에 샀던 사람들 바보다, 미쳤다, 손가락질했죠? 그런 바보들이 이제는 코인으로 부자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에 있어서 우리는 바보가 돼야 합니다. 그렇다고 지금이라도 저점에 있는 코인들을 매수해야 하나, 올라가는 코인을 잡아야 하나, 하루 종일 코인 시장만 들여다보고 있어야 하나, 많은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단돈 100원으로 다시 한번 몇억, 몇십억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코인 시장에서 부자가 된 사람들의 대부분이 방법을 썼고, 지금도 미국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 수많은 부자들도 방법으로 부자가 됐습니다. 부자가 된 사람들만이 쓰고 있는 투자 방법, 바로 시초코인에 투자하는 방법인데요. 시초코인이 뭐지? 다소 생소하게 들릴 수 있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예를 들어볼게요. 시바이누는 2020년 12월 9일 0.0000000000057달러에서 발행이 되었습니다. 어우, 너무 0이 많죠? 2021년 10월 28일 1년도 안 되는 사이에 이 시바이누는 최고점을 찍었고, 당시 가격은 0.000082로 무려 3200만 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단돈 100원만 사놨어도 1년도 안 되는 사이에 32억이라는 돈이 생긴 건데요. 재밌는 건 이 시바이누를 초기에 진입했던 한국인이 있었고, 단돈 8,000달러, 하나로 1,000만원도 안 되는 돈으로 2020년 8월에 시바이누를 구입했습니다. 이 투자로 인해 한국 부자 랭킹 11위에 올라갔는데요. 단 1,000만원으로 1년도 안 되는 시간에 삼성전자, 카카오, 쿠팡의 회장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 거죠.
정말 어이없지 않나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코인 시장에 벌어지고 있고 우리 같은 서민들도 단기간 안에 부자가 되는 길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내게도 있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 가능합니다. 지금 새롭게 부자가 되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불과 30살이 채 안 되는 젊은 친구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젊은 투자층이 투자금이 어디 있다고 부자가 되는 걸까요? 집이 잘 살아서, 모아놓은 돈이 많아서, 운이 좋아서. 그건 지금 시대에 맞게 투자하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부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옛날의 방식으로 가는 게 아니라 지금의 시대에 맞게 투자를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나는 아직도 옛날 방법 그대로 쓰고 싶다, 요즘 시대는 따라가기 너무 어렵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용히 뒤로 가기 눌러주시고요. 제가 정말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려도 어차피 하지 않는 분들은 절대 하지 않더라고요. 결국 돈은 버는 사람만 벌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젊은 투자자들은 이 시초코인에 투자하고 있는데요. 코인 시장에 무수히 많은 코인들이 존재하고 있고 가격이 시바이누의 초창기처럼 0이 무수하게 많이 달린 코인들을 단 1달러, 하나로 1,300원 정도죠. 이 적은 금액으로 여러 종목에 투자를 하고 그 코인들 중 하나 정도가 시바이누처럼 상승을 하게 된다면 거기서 수익을 크게 보는 구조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리스크가 거의 없다는 게 이 투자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이며 여기서 저는 딱 말씀드릴게요. 우리는 단돈 100원이면 됩니다. 이 100원으로도 몇천, 몇억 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니까요. 100원이라는 금액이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갈 거라는 생각은 당연히 안 하시겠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비트코인이 시초에 2.7원이었던 것처럼 시바이누의 0이 무수히 많았을 때처럼 이렇게 시초에 발행된 코인들에 단 100원만 들어간다면 리스크 없이 우리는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조금 더 이 방법에 대해 알아본다면 레딧이라는 미국 최대 커뮤니티 사이트가 있는데요. 아시는 분들도 있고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루에 8천만 명이나 되는 사용자들이 이용하고 있고 정말 말도 안 되게 큰 사이트라는 점, 특히 이용자들의 대부분이 젊은 편이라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2021년 1월 미국 주식 게임스탑을 알고 계시나요? 이건 당시 정말 말도 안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대형 헤지펀드의 게임스탑 공매도 포지션에 대항해 이 레딧을 중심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모여 주식을 대량으로 매수하여 폭등시킨 사건인데요. 가격을 올리려는 개미 세력과 내리려는 기관 세력이 붙으면서 엄청나게 가격이 요동치고 결국 공매도를 한 기관들이 패배하고 개인 투자가 기관들을 상대로 이긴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 게임스탑 사건에 영향을 받은 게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밈코인의 시초 도지코인이었는데 당시 이 게임스탑이라는 기업은 현실적으로는 하락하는 게 맞았습니다.
하지만 커뮤니티 일원들, 즉 개미들이 모여서 주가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실현이 되었고, 이러한 상황을 바탕으로 밈코인도 상승할 수 있다는 그런 기반이 마련된 사건이었죠. 당시 15원이었던 도지코인이 86원까지 한 번에 올라갔고 그 뒤로부터 밈코인의 관심도가 높아졌는데요. 그리고 이 레딧에 시바이누 커뮤니티인 시바아미도 존재합니다. 현재 50만 명이 넘는 구독자가 있고 레딧 안에서는 시바이누 관련 정보에 대해 서로 공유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레딧이 코인 시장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이 레딧 안에는 시바아미, 도지코인, 페페코인, 심슨 이런 여러가지 코인 커뮤니티가 존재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코인들은 수만 배의 상승을 가져오기 전에 이미 레딧 안에서 이슈가 됐던 코인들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엄청난 상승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 코인 관련 레딧만 수천 개가 있죠. 저도 게임스탑 이후부터 꾸준히 레딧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고 하루에도 수십 개의 레딧을 보고 있는데 여기에 단 100원만 투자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져봤고, 저는 이렇게 투자를 해본 상태에서 이 중 몇 가지 코인은 정말 높은 상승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젊은 투자자들이 부자가 된 비밀이 숨어 있었죠. 지금 특정 레딧은 관리자가 승인하지 않으면 가입을 하지 못하게 하는 조건들이 많아졌는데요. 초창기 때는 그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운이 좋게 지금은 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지만 아쉽게도 여러분들은 지금 구독을 하려 해도 승인은 안 되실 겁니다. 쉽게 가입되지 않는 만큼 이런 정보들은 저희 채널에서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지금 보시는 서브레딧 게시판이 그 비밀인데요. 제가 100원씩 투자해봤던 게시글들입니다. 역시 폐쇄적인 공간이라 참여 인원이 약 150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이 소수의 인원들 중에는 유명인들의 계정부터 최근 미국 기사에도 나오고 있는 신흥 부자들의 이름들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또 쭉 정보를 보고 있는데 소름 돋는 사실을 한 가지 발견했는데요. 이 게시물에는 페페코인, 베이비도지, 손오공코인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었습니다. 날짜를 자세히 보면 2024년 2월 13일에 페페코인의 정보가 올라왔는데 그 뒤에 차트를 확인해보니 정확하게 한 달 후 이 코인이 500만 프로 급등을 했는데요. 또한 가장 최근 56만 프로가 상승한 손오공 코인에 대한 정보도 들어있던 걸 확인했습니다. 다른 코인들도 비교해봤더니 대부분 동일했습니다. 모두 당시에는 기존에 유명했던 코인들이 아니라 아주 시초의 코인들이었고 대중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을 때의 코인들이었죠. 일주일에 이런 게시글들이 적어도 한 개 정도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 저는 이렇게 지난 몇 개월 동안 100원씩 투자를 해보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보니 3개 중 1개 정도의 확률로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댓글들을 보면 젊은 투자층이 많은 이유여서인지 대부분 1달러, 많게는 10달러 정도의 소액만 투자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단 1달러로 젊은 신흥부자들이 탄생하는 게 비로소 여기서 시작되었다는 걸 알았죠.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공개할까 고민을 참 많이 했는데요. 투자를 권유하는 게 무조건 100% 확실하다는 보장도 없고 제 실수로 구독자님들이 투자금을 잃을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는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솔직히 1달러도 필요 없습니다. 딱 100원이면 부담 없이 도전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레딧에 올라온 가장 유력한 게시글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요. 100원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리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이 100원이 1억이 되고 10억이 될 거고, 만약 안 되면 뭐 어때요? 100원. 편의점에서 봉투값도 100원인데 100원이 솔직히 큰 돈은 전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100원 손실 보셔서 힘들어지거나 망하시는 분 계신가요? 당연히 없으시죠? 지금은 가입할 수 없는 이 사이트에 나오는 코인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께 모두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제가 영상에서 바로 종목을 알려드리고 싶지만 이 레딧에 올라오는 글들이 일주일에 한두 개가 될 수 있고 그때그때 다를 수가 있으니 혹시나 늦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화면에 나오는 번호 010-7599-2350, 010-7599-2350 위 번호로 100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게시글 올라오는 그 시점에 100원만 투자해도 수천 배의 보답으로 받을 수 있는 코인명을 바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누르셔서 링크에 번호 남겨주시면 보다 빠르게 도움드릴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최근 유료방 업자들이 저를 사칭해 금전을 요구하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종목명을 빌미로 절대 금전 요구 및 멤버십 가입 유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분, 인생에 딱 3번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다 합니다. 분명 이 기회는 3번 중 한 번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꼭 놓치지 마시고 우리 모두 인생 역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